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지난 7월에 그 베트남의 권력서열 1위 총비서 응웬 푸종이 서거했죠. 그때 여러 지도자들이 조문한 것과 관련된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런 내용도 한번 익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Vô cùng thương tiếc đồng chí Nguyễn Phú Trọng. Vô cùng, 무궁이죠. 무궁하다. 그래서 아주 매우 이런 뜻입니다. Thương tiếc, 애도하다. Tiếc이 애석한 거잖아요. Thương 은 사랑하다라는 뜻도 있고 아낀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hương tiếc 그러면 애도하다. 응웬 푸종 동지를 지극히 매우 애도합니다. Tổng Bí thư Ban Chấp hành Trung ương Đảng Cộng sản Việt Nam. Tổng Bí thư 총비서. 중국은 총서기라 그러는데 북한이나 베트남은 총비서란 말을 씁니다. Tổng Bí thư. Ban Chấp hành Trung ương은 중앙집행위원회. 베트남 공산당의 중앙집행위원회. Lãnh đạo Đảng, Nhà nước viếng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당과 국가의 지도자들, lãnh đạo, 지도자들이 viếng 조문했다. 응웬 푸종 총비서를 조문했다. 7 giờ sáng ngày 25 tháng 7, 7월 25일 아침 7시에 lễ viếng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응웬 푸종 총비서의 조문식, lễ viếng 조문식이라고 하면 되겠죠. 조문식이 bắt đầu 시작했다. Tại nhà tang lễ, tang lễ 그러면 장례, 땅이 한자로는 상입니다. 상, 상가라 그럴 때 상자, 상례. 우리는 이제 tang lễ 그러면 장례란 말을 쓰죠. Nhà tang lễ 그랬으니까 장례식장, 국가 장례식장. 짠타인톰 이름이고 하노이에 있는 짠타인톰 국가 장례식장에서 시작했다. Lễ viếng 조문식은 do Thường trực Ban Bí thư Lương Cường điều hành. 이 do는 뒤에 나오는 것이 원인이라 했죠. 뒤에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원래 그런 뜻인데 이 do는 아주 굉장히 다양하게 쓰입니다. Thường trực 이건 뭐 직위입니다. 직위. Ban Bí thư 비서국의 총책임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한자는 상직인데 직책이라 할 때 직자에다가 thường 은 항상이라 할 때 상자. thường chức. 비서국의 비서팀, 비서국의 thường chức 인 르엉껑, 르엉껑은 이름이죠. 르엉껑이란 사람이 điều hành, điều hành 은 운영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lễ viếng 조문식은 이 사람이 이제 주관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do는 이 사람으로 인하여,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운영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용법인데 우리말로 하면 어색하니까 이 사람이 주관해서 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Điểm lại điều sử. Điểm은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điểm lại 이름을 하나씩 부르던가 어떤 사실에 대해서 어떤 점을 하나씩 열거하는 것. 그게 이제 điểm lại입니다. Điều sử 그러면 한자로는 소사, 작을 소자에 역사라 할 때 사자. 그러니까 뭐 우리로 보면 약력 같은 거죠. 그래서 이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의 약력에 대해서 하나씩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Điểm lại. 하나씩 열거를 하면서 Ông Cường nói, 끄엉이 말했습니다. Gần 60 năm hoạt động cách mạng, 약 60년간 혁명 활동을 하면서 đồng chí, 이 동지는 응웬 푸쫑은 có nhiều công lao cống hiến, 수많은 공로와 공헌을 했다. To lớn đặc biệt xuất sắc, 매우 크고 특히 출중한, xuất sắc 그러면 출중하다 이런 뜻이죠. 크고 출중한 그런 공헌을 했다. Cho sự nghiệp cách mạng vẻ vang của Đảng và dân tộc ta, 당과 우리 민족의 vẻ vang 그러면 혁혁한 찬란한, 혁혁한 혁명 과업을 위하여 많은 공로와 공헌을 했다. 이런 뜻이죠. 이때 sự nghiệp, sự nghiệp은 한자로 사업입니다. 사업. 그래서 sự nghiệp cách mạng 그러면 혁명 사업, 혁명 과업. 이 사업이 비즈니스라는 뜻의 사업이 아니고 어떤 큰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mất đi, 응웬 푸종 총비서가 mất đi 서거한 것은 là 서거한 것은 tổn thất vô cùng to lớn 매우 큰 손실이다. Không thể bù đắp Được với Đảng, Nhà nước, Nhân dân và gia quyền đồng chí không thể bù đắp được. Bù đắp 그러면 보상하다, 벌충하다. 그러니까 총비서가 서거한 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벌충할 수 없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다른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그런 큰 손실이다. 당과 국가와 인민과 그리고 그 가족들에게 매우 큰 손실이다. Gia quyền 그러면 친속 일족, 가족인데 가족보다는 조금 더 범위가 크다고 보면 되겠죠. Bắt đầu lễ viếng 조문식이 이제 시작이 되면서 gia quyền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Nguyễn Phú Trọng의 가족들, Do bà Ngô Thị Mạn, phu nhân ông dẫn đầu vào viếng. Do 또 나왔죠. Bà Ngô Thị Mạn 이분입니다. 그러니까 미망인이죠. 이 총비서의 부인. 미망인 Ngô Thị Mạn 이 사람이 누구냐면 phu nhân ông, 그 ông은 총비서, 총비서의 부인인 Ngô Thị Mạn 미망인이 dẫn đầu 이끌고, 그러니까 이제 이 부인 그리고 뭐 자식들이겠죠. Vào viếng 이끌고 그 조문을 이제 시작한 겁니다. Vòng hoa của gia quyến mang dòng chữ. Vòng hoa 그러면 이 조화입니다. 조화. 그래서 vòng hoa đám tang 이렇게 보통 쓰더라고요. Đám tang 그러면 장례죠. 장례. Đám cưới 그러면 결혼식이잖아요. Đám tang 장례식. 조화라 그러면 vòng hoa đám tang. 이 가족들의 조화는 dòng chữ, dòng은 물결 이런 뜻인데 dòng chữ 그러면 글귀, 문구를 얘기하는 거죠. Vợ cùng các con cháu, 자식들 그리고 손자들과 함께 vợ 부인은 vô cùng thương tiếc 매우 애도합니다. 그런 글귀가 써있는 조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Sau khi thắp hương 분향한 후에 thắp hương 그럼 분향하다죠. Người thân đi vòng qua linh cữu tưởng nhớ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Người thân 친지들이 đi vòng qua 주위를 도는 겁니다. Linh cữu 그러면 한자로 영구, 영구차라 그러잖아요. 그 관을 의미합니다. 관.
관 주위를 돌았다. Phu nhân Ngô Thị Mạn bật khóc 울음을 터뜨리고, 미망인이 울음을 터뜨리고 tay bám vào linh cữu 손으로 관을 꽉 잡았다. Bám 그러면 꽉 잡다, 꽉 붙다 이런 뜻입니다. Đoàn Ban Chấp hành Trung ương Đảng 그 당 중앙집행위원회 위원회 일동 뭐 đoàn 단이죠, 단. Do Chủ tịch nước Tô Lâm dẫn đầu vào viếng Tô Lâm 주석이 이끌고 조문을 합니다. 이런 말이고요. 이 사람이 이제 Tô Lâm 주석인데 이분이 지금 총비서가 됐죠. 근데 당시에는 이제 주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석이 2인자니까 이 당 중앙집행위원회 사람들을 이끌고 조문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Tham gia đoàn 이 조문단에 참석한 사람들은 có Thủ tướng Phạm Minh Chính, 판민칭 수상, Chủ tịch Quốc hội Trần Thanh Mẫn 국회 주석인 국회의장이죠. 누구? Nguyễn Tổng Bí thư Nông Đức Mạnh. Nguyện은 여기도 응우엔이 있는데 응우엔은 전직 총비서 놈득망, 그리고 Nguyễn Chủ tịch nước 전 주석인 Trương Tấn Sang, Nguyễn Xuân Phúc, Võ Văn Thưởng. 그러니까 전 주석이 이 세 명이 참석을 했나 봐요. Dẫn đầu 그러면 이끌다 이런 뜻이고요. Chủ tịch nước Tô Lâm dẫn đầu đoàn Chủ tịch nước vào viếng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đoàn lần lượt thắp hương đi quanh linh cữu. 앞에서 본 사진은 이 Tô Lâm 주석이 이제 당 중앙집행위원회 사람들을 이끌고 조문한 거고, 여기는 지금 주석단, 그 주석 자기 바로 밑에 근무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끌고 조문했다 이런 뜻이고, 그 조문단이 lần lượt 차례로, 한 사람씩 차례로 분향을 하고 đi quanh linh cữu 그 관주위를 이제 돌았다는 거죠. 관주위를 이렇게 도는 게 베트남 관습인가 봐요. Chủ tịch nước Tô Lâm, Thủ tướng Phạm Minh Chính, Tô Lâm 주석과 판민칭 수상은, 그리고 Nguyễn Chủ tịch nước Trương Tấn Sang 전 주석인 쯔엉 떤상은 이 사람 세 사람이 ký sổ tang tưởng nhớ Tổng Bí thư Nguyễn Phú Trọng, ký 서명하는 거죠. Sổ tang 그러면 방명록 같은 겁니다. 방명록. 방명록에 서명을 하고 tưởng nhớ, tưởng nhớ 그러면 이제 뭐 추모하다, 기리다 이런 뜻입니다. 기사 중에 뭐 좀 중복되는 건 빼고 일부만 발췌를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베트남의 국가의 그 중요한 인물들이 서거했을 때 어떤 식으로 조문이 되고 그때 사용되는 용어들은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